아, 네, 반갑습니다. 어, 유튜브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이고요. 저희가 기획하고 있는 것은 이제 내년 하반기쯤에 드론에 특화된 드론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플랫, 플랫폼을 어, 만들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영상은 일반 영상과 좀 차이 나는 점이 일단 드론 영상들을 병합을 할 수가 있고요. 쓰리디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과는 어, 그런 점에서 조금 차이가 있게 되겠습니다. 전체 플랫폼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하셔야 할 점은 이제 지도는 늘 변하죠. 어, 건물도 변하고 도로도 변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뭐 지도를 제작하는 사람들이 뭐 전문가들에게 국한되어 있, 있습니다만 이런 지도를 제작할 수 있는 권한들을 일반인들에게 오픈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이 계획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택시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이 제한이 되어 있죠. 일부 면허가 있어야만이 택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제가 한 삼 년 전, 사 년 전 코로나 터지기 전에 카자흐스탄 알마티를 가봤는데요. 거기는 이제 택시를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국내에는 택시 캡이 있죠. 일반 차와 그 택시를 구분할 수가 있는데 카자흐스탄이나 아니면 우버가 합법적으로 허용되는 데서는 그냥 개인이 우버 앱만 가지고 있으면 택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드론이 그 이백만 원대여가지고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뭐 싼 가격은 아닌데, 어, 지도 컨텐츠가 이제 실시간 아니면 준실시간으로 그 공유해서 어, 이 지도를 생성할 수 있는 플랫폼이 요구되는 시대가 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런 플랫폼이 본격적으로 제기가 되어 있지 않고요. 저희가 선제적으로 준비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이제 드론이 서울권이나 수원 이런 지역에서 날리지는 못합니다. 아주 구-, 일부 국한된 지역에서 날리고 있는데요. 이 드론 플랫폼에서 차별, 차별화할 수 있는 부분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seamless하게 통합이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고요. 모델링을 하게 되려면 지금 현재 픽스포디 같은 경우에는 오천 달러, 약 육백만 원 정도 가격을 들여서 소프트웨어를 구매해서 워크스테이션에서 한 이틀, 삼 일 정도 돌려야만이 모델링 데이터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플랫폼에서 이제 이러한 고가의 고기능, 그 장시간 걸리는 기능들을 실시간은 아니겠습니다만 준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는 기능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이제 삼 개년도로 구분해서 계획을 추진 방안을 제가 적었습니다만, 실제 자금이나 조직력이 어느 정도 투자되냐에 따라서 이게 뭐 십 년이 될 수도 있고요. 적은 자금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연간 최소한 오억 정도는 투자가 되어야만이 이러한 내용으로 플랫폼 사업을 진행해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설립된 지 팔 개월 정도 되었습니다. 드론을 이용해서 특히 공간정보에 관련된 기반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드론 공유 플랫폼을 기획하게 된 이제 최초의 사건이 택시를 타고 가는데 그 쓰리디 지도가 실제 시각적으로 보는 내용하고 그렇게 와닿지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실제 운전자 관점에서 찍은 영상들을 병합해서 실시간 쓰리디를 렌더링할 수 있는 지도를 제공하면 그런 시대가 올 것이라는 그런 아이디어로부터 시작해서 그 부분을 이제 드론에 접목시켜 가지고 공유 플랫폼을 기획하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준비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코매퍼 대표 김달주라고 합니다. 네, 코매퍼는 세상을 안전하게 만들기 위해서 도로, 교량, 댐, 터널 등과 같은 대형 시설물들을 기존 안전진단 방식에 디지털화 기술을 접목해서 디지털 안전진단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네, 코매퍼는 데이터 수집부터 분석까지 어, 안전점검 목적에 따른 디지털 데이터 기반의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형 안전관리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는 브릿지 버전이 이제 개발이 완료되었고 이월 말 정도 되면 랜드 버전이 개발이 또 추가로 되고요. 그리고 지금 현대건설과 그 피오씨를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내년 사월에서 오월 정도 이제 건축물 버전이 또 추가로 나와서 이제 플랫폼으로 이제 서비스를 또 제공할 예정입니다. 네, 코매퍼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설립을 하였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최, 그러니까 초에 어, 시드 라운드 투자를 받고 이제 팁스에 선정되어서 뭐 수자원공사나 이제 국토정보공사, 건설기술연구원 관련 이제 연구와 과제를 좀 수행을 많이 하였고, 최근에는 국토부가 주관하는 이제 스마트 건설 챌린지에서 어, 혁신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또 제안드릴 내용은 여기 또 이제 적혀 있긴 하나 마지막에 좀 제안드릴 내용은 다시 이제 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매퍼는 어 이제 팔, 구십 년도에 집중적으로 건설된 이런 이제 노후 시설물들의 급격한 이제 증가로 인해서 이제 이런 관련된 시장은 이제 연평균 십일 점 팔 퍼센트씩 이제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문제되는 거는 이제 전문 인력의 감소인데요. 이 전문 인력의 감소로 인해서 어 일 인당 이제 시설물 관리하는 수는 통상적으로 육십 개 정도이나 어 감소로 인해 이제 매년 계속 이제 증가하고 있는 열악한 상황입니다. 네. 네, 문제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시설물 점검 방식에는 인력 중심의 그 육안 점검을 지금 실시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형 이제 장비, 뭐 고소차, 굴절차, 뭐 교통 통제를 위한 장비들도 있고, 그리고 불확실한 측정 방법, 어, 점검 결과에 대한 수기 결과를 이제 캐드화 시키는 과정, 이게 종이 도면에 이제 체크 마킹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수기 기록을 이제 캐드화 시키는 작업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러면서 이제 좀 많이 이제 데이터의 유실을 또 야기시키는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시설물 점검 방식, 그리고 점검 이력 관리 방식, 뭐 일, 일부 디지털 점검 방식에 대한, 어, 정보 수집의 한계와 진단 기간의 소요 및 가다 비용이 발생하는 큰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좌측 보시는 이미지는 실제 이제 점검자가 그 교량을 점검하고 있는 이미지고요. 그리고 좌측 하단 같은 경우는 이제 도로의 교통 통제를 통해서 저런 굴절차들을 활용해서 점검자가 직접 육안 조사를 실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딱 봐도, 어, 이제 점검자분들이 이제 엄청 이제 위험에 이제 노출이 많이 되어 있다라는 열악한 상황이라는 걸 좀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걸 대체하고자 코매퍼는 이제 드론과 라이다를 활용해서 이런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이런, 어, 손상 정보에 대한 등급을, 어, 이제 자동으로 이제 매-, 매기는 이제 전자동화 시스템을 지금 개발해서 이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비효율적인 프로세스를 하나의 플랫폼으로 시스템으로 통합해서 구현을 하였고요. 어, 차별성으로는 뭐 이제 라이다 데이터의 활용과 그리고 이미지 데이터의 분석, 그리고 이미지 데이터의 보유. 이십 년도부터 저희가 교량에 대한 데이터를 이제 확보를 하였고, 어, 최근까지 이제 집계된 걸 보면은, 어, 약 이십오만 장 정도 시설물의 데이터를 지금 보유하였습니다. 네, 코매퍼 같은 경우도 이제 photogrammetry 기술을 활용해서 이제 디지털 세이프티, 디지털 이제 뭐 랜드에 대한 부분을 지금 실현을 하고 있고요. 최종 목표는 이런 올인원 시스템을 구축해서 이제 플랫폼화해서 이제 제공을 하는 겁니다. 네, 시간 관계상 이 영상은 이제 넘기도록 하, 하, 할게요. 네. 네, 그래서 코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접근율이 영 퍼센트여서, 어, 위험성이 제로이고, 어, 기간 또한 지금 저희가 이제 서해대교를 진행했을 때, 어, 오십에서 약 칠십오 퍼센트 기간 단축이 이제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비용 또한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절감이 되기 때문에 한 개의 기존 안전진단 점검 발주 금액으로 코매퍼는 최소 세 개에서 다섯 개까지 이제 추가로, 어, 시설물 점검을 할 수 있고요. 삼 차원 입체 형상의 재현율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손상 균열 검출 크기 영 점 일 밀리미터, 어, 균열 검출 분석 속도 십 초, 그리고 코매퍼 솔루션 도입 시 점검 기간은 통상적으로 이제 한 달 정도 소요되고요. 여기서 이제 드론이 이제 자동 비행함에 있어서 이제 더 많이 이제 띄우게 된다고 하면은 뭐 극단적으로 전달드리면 일주일에서 이 주일 안에 이제 끝나게 되는 경우도 이제 발생하게 될 겁니다. 네, 적용 기술은 익히 이제 다들 잘 아시는 이제 뭐 지아이에스, 뭐 지리정보 시스템이랑 그리고 자동 비행, 드론, 그리고 라이다, 그리고 그 이미지 모델링, 그 처리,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처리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딥러닝 쪽이랑 처리 결과에 대한 데이터의 활용 부분에 이제 이런 빅데이터, 이 여섯 개의 핵심 공학 기술이 이제 융합되어야 이제 이 시스템이 이제 구현이 가능한 거고요.
이제 코매퍼 이제 브릿지 버전 영상으로 한번 소개드리면서 내용 다시 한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튜토리얼 지나가서 어, 해당 시설물에 대한 부분을 이제 선택을 하고 이제 전국 교량을 검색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에 뭐 이십일 번 기둥에 뭐 전면의 데이터를 이제 업로드를 하게 되고, 이제 검수를 이제 하게끔 이제 기능도 넣어놨습니다. 입면 정사 영상이라고 하죠. 그 입면 정사 영상을 만드는 작업을 이제 진행하기 전에 이제 다시 한번 또 이제 검수를 업로드가 잘 되었는지, 뭐 오름차순으로 하든 내림차순으로 하든 그런 기준들은 각기 이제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수행하게끔 이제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하시는 이제 그 모델링 이미지 입면 정사 영상을 만드는 그 stitching 그 영상 이미지를 이제 정합을 하게 됩니다. 네. 수백 장의 이미지를 이제 한 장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렇게 프레임별로 이제 한 장의 이제 stitching이 완료된 이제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지 처리에 사용됐던 이미지를 우측, 우측과 같이 이제 확인하실 수 있게끔 기능을 제공하였고요. 이 기능 같은 경우도 이제 그 국토안전관리원 점검자분들, 관리자분들의 니즈를 받아서 반영한 내용입니다. 그 프레임을 꺼서 이제 확인하실 수도 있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한 장의 이미지 재료, 에이아이의 재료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그 detection을 이제 수행을 하게 됩니다. 네, 여기 detection이 완료되게 되면 영 점 일 밀리미터의 균열부터 이제 그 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게끔 이제 그 중첩해서 이제 위치를 나타낼 수 있고요. 어, 저희는 그리고 단일 이미지만의 그 균열 검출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이미지 입면 정사 영상에서 tiling을 해서 저희가 검출하고 다시 붙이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위치도 알 수 있고 물량을 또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균열이 손상 유형별로 이제 확인할 수 있게끔 하고, 이걸 이제 자동 reporting돼서 이런 그 법적 기준에 맞게 상태평가 등급이 이제 나오고 나서 이런 증감에 대한 부분, 그런 이제 우선순위에 대한 것들을 이제 제공하는 이제 레포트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 리포트도 아래 한글이나 뭐 피피티 이런 쪽으로 이제 다 다운받아서 쓰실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네. 예, 앞서 웹, 웹 버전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제 교량을 제일 먼저 시작한 이유도 교량이 에이아이 검출할 때 가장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영상 처리할 때도 가장 어렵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콘크리트 부분에 대한 매칭을 할 때 그 이미지, 그 이미지 간의 그 특징점 매칭 알고리즘이 잘 이렇게 특징점이 이제 많이 없어서 매칭이 잘 안 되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고자 저희가 이제 좀 stitching 프로그램 파라미터 값들에 좀 이렇게 힘을 많이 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량이 이제 된다라고 하면은 다른 시설물들은 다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교량뿐만 아니라 브릿지 버전 말고도 랜드 버전, 그리고 이제 빌딩 버전 뭐 해가지고 이제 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내려고 이제 기본 틀을 만드는데 좀 저희가 오래 걸렸지, 이걸 응용해서 이 시스템을 계속 이제 만드는 데는 어렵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이제 dataset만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하게 되면 이제 계속 이제 분야별로 이제 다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추가적으로 국토안전관리원 분들과 그 도로공사 분들께서 어, 점검자용 그 태블릿 버전 어플리케이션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어, 웹 버전과 좀 유사하게 저희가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서 제공을 했는데요. 유아이나 유엑스는 동일합니다. 시설물을 선택하고 어, 프로젝트별로 이제 그 확인을 하게 한 다음에 내용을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거고요. 거의 이제 웹 버전이랑 유사해서요. 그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시간 안전 상태 평가 등급 제공에 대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자동 reporting에 대한 솔루션을 이제 제공해서 어 이제 공정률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객에게 실시간으로 리포트된 결과물들이 이제 전송이 돼서 그 뭐 관리자와 점검자 간의 커뮤니케이션의 활성화에 또 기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유지보수 보강에 대한 그 의사결정에 대한 지원도 또 가능하게 됩니다. 적용 사례로는 그 다음과 같고요. 저희가 이십 년도부터 지금 최근에는 이제 이순신 대교를 이제 마무리해가지고 디지털 안전진단을 이제 준공을 하였고요. 이제 뭐 글로벌 전략은 지금 이제 선진국, 중진국, 개발 도상국 그 접목할 수 있는 기술 수준에 따라서 저희가 지금 어, 솔루션들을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코매퍼가 제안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첫 번째로 어, 저희가 이제 그 드림센터 입주하고 나서 어, 한 달 전에 어, 스위스 제네바에 갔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어, 국제 표준 기구인 아이티유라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이런 디지털 안전진단 시스템 및 플랫폼, 그리고 랜드 버전한 부분을 두 개의 기고문을 이제 국제 표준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올렸거든요. 이게 근데 저희가 운이 또 좋게 두 건 다 저희가 채택 및 승인이 되어서 이제 좀 큰, 큰 좋은 성과를 이제 냈습니다. 지금 디지털 관련한 시스템 같은 부분은 국토안전관리원과 지금 이제 에트리와 같이 이제 좀 협의를 보고 지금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랜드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국토정보공사와 같이 진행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 자리에서 좀 내용을 좀 공유, 공유드리고자 이제 장표를 만들었고요. 아이티유에 참석하는 건 이제 에트리와 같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한글과 컴퓨터와 그리고 에이아이 백 대 기업, 그리고 저희 코매퍼가 나가서 이제 네 건의 이제 기고 채택 및 승인이라는 이제 결과를 좀 얻고 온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 그 랜드 버전에 대한 부분인데요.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고용량의 데이터들을 분리하는 자동 분류 시스템에 의해서 업로드를 하게 되고, 수백 장의 이미지들을 한 장으로 만들어주는 작업을 한 다음에 어 이제 랜드 버전 같은 경우는 어 이제 건축물에 대한 탐지도 하고 그런 경계에 대한 이제 경계선 추출까지 이제 가능하게끔 저희가 코드는 다 짜서 지금 dataset 정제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것들을 활용하게 된다고 하면은 국내 업체분들 같은 경우는 뭐 외산 상용 소프트웨어, 뭐 이미지 처리 관련해서 그런 의존율들이 좀 상당히 높으신데 그런 것들을 좀 줄이고자 저희가 이제 그 stitching 그런 파라미터 값들을 넣어서 이제 거기에 이제 그 이미지 stitching 부분에 대한 부분을 좀 넣었고, 그리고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이제 그런 경계나 이런 것들을 검출해서 거기 좌표에 맞게 이제 경계선 이제 추출을 해가지고 이제 라인화 해가지고 그걸 좀 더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시스템 및 플랫폼 관련해서도 저희가 이제 국토정보공사와 같이 좀 수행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이제 두 개의 제안을 드리고자 이렇게 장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옵니스랩스 연구원 이주연입니다. 오늘 저희 옴니스랩스의 초고해상도 위성 및 항공사진 분석 기술에 대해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히 저희 회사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옴니스랩스는 에이아이 기술의 민주화라는 목표로 세워진 스타트업입니다. 저희는 현재 항공위성사진 분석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개발 및 에이아이 교육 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나 이미지 분석 처리 기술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클릭이나 드래그 등만으로 이미지 분석 기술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플랫폼 또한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천십구 년에 법인 설립을 완료했고, 저희 연구진은 에이아이 관련 업무를 수행했던 세계 명문대학 출신의 컴퓨터 공학 전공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현재 특허 두 개를 보유하고 있고, 현재 특허 한 건을 출원 준비 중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항공 및 위성사진 변화 탐지 기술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술에 대해 간략하게 선-, 설명을 드리자면, 컴퓨터 비전 기술을 활용해서 항공 위성사진 등에서 같은 위치의 변화를 시간별로 탐지하는 기술입니다. 아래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이렇게 항공사진에서 변화가 일어난 부분을 탐지해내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활용 분야가 굉장히 다양해서 불법 건축물 탐지나 산림, 보안, 방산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현재 완전히 완성되진 않았지만 기초 작업이 이미 되어 있는 상태고, 사업을 진행하게 될 경우 샵 네트워크 기반 딥러닝 모델을 활용해서 기술을 구현할 예정입니다. 구현 후 모델의 정확도와 속도를 높이는 최적화 진-, 작업을 진행할 것이고, 이후에 목표 정확도와 속도를 설정해서 그에 대한 시험 인증서까지 획-, 획득하고자 합니다. 구체적인 사업 추진 방안은 서울시나 또는 다른 여러 관련 기관과 기관의 테스트 베드 과제 등에 응모하고자 하고, 또 그 국토정보공사나 다양한 지방자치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데이터를 확보하고 저희 기술을 고도화시키고자 합니다. 이후에 기술이 더욱 고도화된다면 방위산업 분야에서도 충분히 응-, 응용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항공위성사진용 초고속 사물, 사물인식 솔루션입니다. 이 기술은 초고해상도 이미지에서 초고속으로 사물을 인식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옴니스랩스에서는 이 기술을 이미 개발한 상태로 세계 항공사진 사물인식 모델 경진대회 기록과 비슷하거나 그것보다 더 높은 수준의 정확도와 속도를 갖고 있습니다. 즉, 세계 최고 수준의 속도와 정확도를 가졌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당사가 개발한 기술은 에이아이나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잘 모르는 일반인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의 에이아이 플랫폼인 딥블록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자동차가 탐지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엄청 많은 이미지를 저희 에이아이 플랫폼에 탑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항공사진들을 엄청나게 많이 탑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원하 탐지하고 싶은 사물, 예를 들어서 자동차 또는 뭐 비행기, 건물 등 이런 사물이 어디에 있는지 대한 위치 정보를 넣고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킨 다음에 완전히 이제 새로운 이미지를 다시 넣었을 때 어디에 자동차가 있는지 또는 항공기가 있는지 탐지하게 됩니다. 저희 에이아이 플랫폼에 탑재돼 있어서 어, 코딩이나 프로그래밍을 아예 모르는 분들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 기술은 이미 현재 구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응용과 적용에 초점을 맞출 예정입니다. 어, 이 기술 또한 활용 분야가 굉장히 무궁무진한데 산림 분야나 방산 분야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정부 기관, 지자체 등에서 추가 데이터를 확보하고 어떠한 분야, 분야의 수요가 있는지 파악하여 알고리즘을 최적화하고자 합니다. 사업 추진 방안은 이러합니다. 국토정보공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항공위성 이미지와 같은 다양한 내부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물을 탐지하고자 합니다. 또한 국토정보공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네트워크를 통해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내뿐 해외에도 진출하여 방위산업, 스마트 파밍 등의 기술을 적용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위성사진에서 타일 분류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고해상도 이미지에서 각 구역들을 특정 기준에 따라 여러, 여러 카테고리로 분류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들어 아래처럼 고해상도 항공사진에서 각 구역을 나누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도 산림이나 지구 해양학 등 다양한 분야에, 분야에 활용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기술의 경우 앞의 기술들보다 더 단순한 기술이라 어렵지 않게 저희가 기술을 구현할 수 있을 것이고, 또 위성, 드론, 항공사진 등을 이용해서 식생 및 대지 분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에이아이 플랫폼에 해당 기술을 탑재하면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나 에이아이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구해양학이나 산림 분야의 다른 전문가분들도 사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된다면 국토정보공사의 폭넓은 네트워크를 활용해 새로운 판로를 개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산림청, 환경부 등과도 협력해 저희 기술을 이용해 생산적인 결과를 내고 또 국내뿐 아니라 이유, 유엔 등 국제적인 기구나 환경 엔지오 등에서도 영업을 통해 이 기술을 홍보할 예정입니다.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